반갑습니다. 권재현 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 BMW X3 xDrive 이십 D 차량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일 년 오월식이고요. 그리고 키로수는 현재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뛴 차량입니다. 사고 내역은 양쪽 앞 휀다 그리고 보조석 앞쪽 교환 이력은 있으시고요. 그 외 튜닝이나 용도 이력 같은 이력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차량 구경시켜 드릴 거고요. 외관부터 저와 함께 보실게요. 네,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clears throat> 여기 전형적인 F바디의 돼지코 모양 라디에이터 그릴 보이시고요. BMW 본넷에 딱 찍혀있죠. 자, 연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관은 굉장히 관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에이치아이디 빔 들어가 있고요. 범퍼 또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의 휠 상태는 어떨까? 어, 보실 텐데 일부 스크래치가 있긴 하지만 예, 전 차주분이 이렇게 붓펜으로 칠을 해두셔서 크게 눈에 띄는 상처는 없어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특히 내부 그리고 휠캡, 휠캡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연식에 비해 양호해 보입니다. 운전석 라인이고요. 세차랑 광택이랑 다 되어 있는 상태라 현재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차량 후면부입니다. 자, 트렁크는 수동 트렁크입니다. 그래서 손으로 당겨주는 작동이 되고 있고요. 자, 내부 공간은 좁지 않은 어느 정도, 예. 이 차량의 장점이 차량이 살짝 위쪽으로 사각형처럼, 예, 지붕이 사각형처럼 되어 있는 상태라 차량의 지붕면이 확실히 넓어 보여요. 간단한, 예, 디퓨저나 물건들 올려놓기도 좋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캠핑이나 기타 용품 실으실 때는 이렇게 접어두시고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죠. 뒷좌석은 앞으로 접으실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대부분 아시는 정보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세차랑 광택이 되어 있어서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연식에 비해 이런 마감재들이 손상이 크게 없으세요. 손상이 있는 차량들을 제가 많이 봤는데 지금 이 차량은 굉장히 양호합니다. 자, 후면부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보조석 라인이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하네요. 은색과 블랙 휠은 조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좀 선호하는 조합이라 간단하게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외관 상태 보셨고요. 내부에 가셔서 옵션은 어떤 게 있는지 저와 함께 보실게요. 자, 뒷좌석부터 와봤습니다. 뒷좌석에는 옵션이 그닥 없죠. 뒷좌석 열선은 없는 상태고요. 자, 이 차량의 장점, 뒷좌석 시트의 상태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이천십일 년이면 십 년이 넘은 차량이죠. 십일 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죽 상태, 가죽 시트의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다. 뒷좌석 탔을 때 발이 많이 닿이는 곳, 이런 플라스틱 재질의 이렇게 보관, 보관할 수 있는 꽤 상태가 좋은 편이고요. 자, 좌석의 뒤편 여기도 양호합니다. 이런 거 지금 그물망 원래는 좀 옛날 차량들 같은 경우는 좀 손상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에 비해 관리는 굉장히 잘 돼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송풍구가 잘 보이시죠? 이렇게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내부에 탔을 때 공간도 환하게도 보이고 내부 공간도 넓어 보이고, 네, 그런 효과가 있다는 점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이제 뒷좌석은 여기까지 보시고요. 앞좌석으로 이동해 볼게요. 앞좌석 센터 fascia의 모습입니다. 자, 보시면 내비게이션 아주 선명하게 정상 작동 잘 되고요. 싸제 옵션도 아니네요. 정품으로 이렇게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차량에서 제일 많이 손이 가는 부분, 예, 버튼 시동 저쪽이 좀 닳았어요. 저거는 인터넷으로 캡만, 예, 버튼만 구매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만지면서 타시는 부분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전반적으로 한번 쑥 보여드릴 건데요. 자, 보조석 도어 쪽도 굉장히 깔끔해요. 보통 이 년식 때 제가 이제 다른 차량이랑 비교를 많이 해드리는데 가죽 상태 그리고 플라스틱 마감재가 손상이 없는지 이걸 사실 좀 저는 집중적으로 봐드리거든요. 지금 보여드리는 대시보드 쪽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운전석까지, 운전석 도어까지 쭉 보시면 가죽이나 마감재가 손상되어 있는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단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사실 차량에서 운전석이 제일 탑승을 많이 하게 되죠. 근데 이제 처음 엉덩이를 대는 요 부위가 가죽이 일부 손상되어 보입니다. 주름에 의해서. 등받이 부분은 굉장히 깨끗해 보입니다. 보조석 시트 상태, 자, 보시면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등받이도 관리가 잘 돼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옵션이 어떤 거 있는지 이제 옵션을 한번 보실 건데, 자, 썬루프를 조정하실 수 있는 썬루프를 조정하실 수 있는 이런 옵션들 당연히 있고요. 자, 여기 보이시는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이거는 구형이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기타 이제 에어컨 그리고 히터 다룰 수 있는 이런 버튼들 눈으로 보이고 있고요. 어, 또 아쉬운 점이 하나 보이네요. 기어봉을 떠나서 지금 이거 파킹 버튼 이런 거는 만지면서 타, 타시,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장에서 제가 실내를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관리는 잘 되어 있으나 일부 부품 몇 개 정도, 플라스틱, 예, 버튼 몇 개 정도는 교환을 하게 된다면 굉장히 깨끗하게 탈 수 있겠다. 디젤 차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소음도 양호하다 라는 게 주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BMW X3 xDrive 이십 디로 차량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셨어요? 천만 원 초반으로 이 정도 차량 구하신다면 저는 굉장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차량 정보 알려드릴 건데 BMW X3 xDrive 이십 디 차량이고요. 이천십일 년식 키로수는 십삼만 오천 킬로, 그리고 사고는 양쪽 앞 휀다 단순 교환 이력 있습니다. 어, 천만 원 초반대 나왔으니까 비슷한 금액대에 원하시는 차량들은 현장에서 한번 눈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권재현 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